Let the bass go.
네, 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소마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횡격막 호흡을 가장 가깝게 일상생활에서 느낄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많이 놀래보시고 또 많이 화도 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남성과 여성의 통과 지역, 흔히 우리가 파사지오라고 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은 우리가 좋은 보컬리스트가 되기 위해서 통과해야 할 중요한 하나의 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다리를 통과해라 라고 한번 이 강의명을 지어봤는데요. 먼저 이 지역에서는 보통 우리가 아주 답답한 소리를 내거나 아니면 아주 얇은 소리를 내거나 둘 중에 하나의 소리를 내게 됩니다. 노래를 잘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저음부터 고음까지 그 연결됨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저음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풍부한 울림이 있는 것처럼 들리고요. 입체감 있게 들리고, 두 번째는 고음임에도 불구하고 그 고음인 것이 별로 높지 않은 처럼 그렇게 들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두성에서 흉성, 흉성에서 두성으로 자유롭게 소리가 움직일 수 있게 잘 연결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두 지역을 연결해주는 통과 지역인 이 파사지오 영역을 우리가 해결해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여성의 경우에는 대충 C나 아니면 C 플랫 아니면 조금 도, 요 정도 영역대에서 소리가 많이 변하게 됩니다. 자, 이를테면 이렇게 뭔가 편안하게 낼 것과 달리 소리가 변하는 거죠. 아니면은 이렇게 되던지. 그래서 아주 답답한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 아주 얇은 소리가 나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의 소리가 나게 되는 것인데요. 이 지점을 중심으로 두성과 흉성이 연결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여성의 경우는 이렇게 C나 C 플랫, 도 정도가 된다고 한다면은 남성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 한 옥타브 똑같이 조금 더 위쪽인 미나 또는 파 또는 파샵이나 요쯤 대가 통과 지역이 되겠습니다.
요쯤 때부터 쉽게 말하면 지르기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아니면 아주 얇은 소리가 나거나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역에 가까울수록 이 성대로 보내는 공기의 양을 줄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이 공기의 양을 줄여주게 되면은 바로 붙잡고 있어야 할 공기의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조금의 근육으로도 이것을 성대 조절을 잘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호흡에 관해서 연결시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것을 잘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공기의 양을 적게 보내는 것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몇 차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다룰 것인데, 그래서 앞으로 이 통과 지역일수록 좀 더 적은 양의 공기를 보내기 위해서 1차적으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바로 소리를 작게 내는 것입니다. 자, 이를테면 우리가 평상시에 그냥 뻑뻑뻑뻑뻑뻑뻑뻑뻑뻑 이런 식으로 크게 발성 연습을 했다면은 약간 작은 소리로 그렇게 했을 경우에 기본적으로 근육을 감지하기가 좀 쉽기 때문에요. 좀 더 작은 소리로 이런 식으로 좀 작게 부르시면서 최대한 고음에 있어서도 많은 양의 공기를 확 보내지 말고 작게 작게 보내는 방법을 좀 연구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통과 지역이 이런 것들이 있다 라고 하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 통과 지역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음을 고음처럼 내게 하고 고음을 저음처럼 내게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을 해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이 작은 소리가 되게 작게 힘없게 들릴지 몰라도 이것은 기본적으로 공기의 양을 조절할 수 있는 힘을 길러내고 있는 연습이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은 아주 얇은 소리가 아니라 공기의 양을 보내는 것들, 얼만큼 보낼지를 자기가 조절하는 연습을 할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소리가 커지게 되면은 지금은 힘없게 들릴지라도 나중에는 이렇게 작았던 소리도 이것을 계속 몇 주간 연습해 보게 되면은 무게감과 울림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를테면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그 아기를 먼저 하셔서 이런 느낌보다 이렇게 작게 작게 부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통과 지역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여러분, 이 mixed voice라고 하는 개념이 바로 여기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두성에 흉성을 섞고 흉성에 두성을 섞는 그런 소리라는 개념입니다. Mixed 됐다는 것이죠. 이 mixed voice가 바로 좋은 가수가 되는, 또 좋은 보컬리스트가 되는 아주 중요한 테크닉이며 기술입니다. 여러분, 이 mixed voice를 우리가 지금부터 쭉 몇 차례 강의를 통해서 얻어내는 것을 연습할 것인데요. 그때까지 꾸준히 강의와 함께 하시면서 또 잘 연습하시고 또 좋은 소리를 얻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et the bass go. Let the bass go. Let the bass go.